기자추 만지영입니다. 걸그룹 피프티피프티를 둘러싼 사태가 연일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일단 어트랙트로 멤버 중 한 명인 키나가 복귀를 했고, 키나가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안성일 대표에게 본인들이 가스라이팅을 당했다는 얘기를 사실상 저는 인정했다는 뉘앙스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태 여기서 한 번쯤 간략하게 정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유월 이십삼일입니다. 어트랙트가 외부 세력이 멤버를 강탈하려 한다고 폭로를 했고요. 유월 이십칠일 이 외부 세력으로 안성일 더 기버스 대표를 지목하며 경찰 고소했습니다. 그리고 유월 이십팔일 피프티 멤버들이 입장문을 발표하면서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냈다고 알립니다. 그리고 유월 이십구일 더 기버스는 이런 의혹을 전면 부인하면서 맞고소를 예고했습니다. 그리고 팔월 십구일 그것이 알고 싶다 방송이 됐죠. 이어 팔월 이십팔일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이 기각됐고 이후 항고했습니다. 구월에는 어트랙트가 새 걸그룹 프로젝트를 발표했고 시월 십육일 멤버인 키나가 항고 취하서를 제출함과 동시에 소속사로 복귀를 했습니다. 자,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쭉 정리를 해봤는데 여기서 한 가지 현재 빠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뭘까요? 팔월 십구일 방송된 그것이 알고 싶답니다. 왜냐면 당시 엄청난 논란이 일었고 제작진이 스스로 후속편을 준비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두 달이 넘은 지금까지 아직까지도 별다른 입장을 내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제가 직접 그알 측에 접촉을 시도했는데 그 어떠한 답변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제가 오늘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럼 이 시점에 그알을 왜 체크를 해야 되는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전홍준 대표가 자신이 내부 관계자라면서 이 그알과 인터뷰를 했고 누가 봐도 어트랙트에게 불리한 이야기를 했던 신원불상 남성 A를 강남경찰서에 시월 십일일 고소했습니다. 이 편에서 이 내부 관계자를 사칭한 것으로 추정되는 이 인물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전 대표는 큐피드 노래가 갑자기 잘 되자 나도 한번 돈을 벌어보겠다는 걸로밖에 보이지 않는다. 애들이 데뷔할 때까지 월말 평가에 한 번 온 적이 없으면서 왜 갑자기 아빠라고 하고 다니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이 소송을 대리하는 법무법인 서정의 김병욱 변호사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신원불상의 A씨의 발언들은 어트랙트와 피프티 간 가처분 소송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전 대표에 대한 신뢰와 명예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었다. A씨의 잘못된 주장은 그동안 전 대표의 진정성을 가진 노력들이 모두 거짓된 이미지 메이킹에 불과하다고 인식시킬 가능성이 충분하다면서 사회적 명예를 실추시켰다고 성토했습니다. 자, 어트랙트 쪽에 다시 한번 확인을 했지만 이 A씨, 당사에 근무한 사실조차 명확하지 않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A씨가 어떤 사람인지, 실제로 어트랙트에 근무를 했던 사람인지 제작진은 알겠죠.
모르면 안 돼요. 신원도 명확하지 않은 사람이 한 얘기를 이렇게 고스란히 지상파를 통해서 내보낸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 그들은 A씨의 존재를 알고 확인하고 방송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그 아래 한모 씨피 그리고 조모 피디 양쪽에게 모두 십팔 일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전화를 모두 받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피프티 후속편 관련해 여쭤보려고 전화를 드렸습니다. 후속편은 현재 제작이 진행되고 있는지, 피디님이 다시 연출을 맡는지, 최근 어트랙트가 그 아래 출연해 인터뷰한 내부 관계자를 고소했는데 제작진의 입장은 어떤지, 멤버 중 한 명인 키나가 복귀했는데 이에 대한 제작진의 입장은 어떤지, 이거에 대한 답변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모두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답이 없다는 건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그들도 지금 돌아가는 판세를 모르지 않을 겁니다. 대한민국이 들썩들썩한 사태고 본인들이 그 사태의 중심에 섰는데 모를 수가 없겠죠. 그알은 보도는 아니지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시사 고발 프로그램입니다. 취재가 핵심이에요. 그래서 취재에 응하지 않으면 그 과정을 상세하게 보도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피프티 편에서도 안성일 대표가 뭐 치과 치료 등을 이유로 인터뷰 거부한 내용을 고스란히 다 전해줬죠. 그럼 스스로도 알 거예요. 취재진의 질문에 답하지 않는 게 어떤 의미인지요. 본인들이 안성일 대표의 그런 행동을 이해할 수 없는 것처럼 저 역시 이런 핵심적인 질문, 시의성을 봤어도 그 알이 입장을 내야 될 타이밍인데 침묵을 지킨다? 이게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물론 묵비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대답하지 않을 권리도 있다는 거죠. 침묵 역시 대답입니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시사 고발 프로그램인 그것이 알고 싶다가 이렇게 침묵으로 일관하는 게 과연 옳은 행태인지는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 저는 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묵비권을 행사하면 안 된다. 왜 답을 해야 되는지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그알은 그동안 이 피프티 편의 편향성 지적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인정한 적이 없습니다. 인정한 적이 없으니까 제대로 사과를 한 적도 없죠. 당시 그들의 입장문을 다시 한번 뜯어볼게요. 저는 사과문이 아니라 입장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대로 사과한 적이 없으니까요. 지난 팔월 십구일 방송된 그것이 알고 싶다 빌보드와 걸그룹 편은 이른바 피프티피프티 사태를 통한 지속 가능한 케이팝이 되려면 무엇이 필요한지 고민하기 위해 제작된 프로그램입니다. 지속 가능한 케이팝이 무언지 고민한다. 이런 취지였다면 제목이 이렇게 가면 안 되고, 그리고 프로그램 흐름도 이렇게 피프티 중심으로 가면 안 되죠. 이건 누가 뭐래도 피프티 편이 맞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맨 마지막에 피프티 멤버들의 편지를 낭독하면서 끝났죠. 감성적인 접근을 했습니다. 이러면서 피프티 편이라 케이팝의 지속 가능성을 검토했다? 이거는 정말 비겁한 변명밖에 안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다음입니다. 우선 방송 과정에서 제작진의 의도와 달리 케이팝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많은 분들과 케이팝을 사랑하는 팬들의 마음을 상하게 한 점 깊이 사과드립니다. 어, 갑자기 케이팝 팬들에게 사과를 하고 케이팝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한테 사과를 하죠. 그리고 한국 매니지먼트 연합이나 한국연예제작자협회 등 단체에서 보내온 말씀과 비판도 무겁게 듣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불특정 다수를 향해서 이렇게 사과를 하고 있는데 정작 사과를 받을 사람은 이러한 치우친 편향적인 방송에 의해서 피해를 입은 이들인데 그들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아울러 이번 프로그램은 이해관계를 둘러싸고 있는 어느 한쪽의 편을 들어주기 위함이 아님을 분명히 밝히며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몇몇 사안에 대해서는 추가 취재를 통한 후속 방송으로 부족했던 부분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문장입니다. 어느 한쪽의 편을 들어주는 게 아니다. 그게 아니라는 말만 했을 뿐이고 실제로 중립적이라는 걸 입증을 했나요? 본인들이 입증하려는 노력을 어디서 했는지 구체적으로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논란이 되는 몇몇 사안에 대해 추가 취재를 통해 후속 방송하겠다? 왜 안 하냐는 겁니다. 두 달이 지났습니다. 최소한 진행은 하고 있다. 언제쯤 방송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 정도는 있어야죠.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가타부타 이야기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 와중에 제가 기사를 썼고 이 기사에 계속 반응이 오니까 다른 매체의 후속 보도가 있었습니다. 자, 지난 십구 일 이 오센이 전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 측 관계자는 오센의 피프티피프티 후속편과 관련해 지금 나온 보도에 대해서는 밝힐 입장이 없다면서도 앞서 그알 제작진이 밝힌 대로 후속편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나온 보도, 제가 쓴 기사겠죠? 이거에 대해서 밝힐 입장은 없다. 왜 없다는 거죠? 제가 던진 질문 네 가지에 대한 보도였습니다. 그 질문 다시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 후속편이 진행되고 있는지, 당시 연출했던 조 피디가 다시 연출을 맡는지, 내부 관계자를 어트랙트가 고소했는데 그거에 대한 입장은 있는지, 그리고 본인들이 편지까지 낭독했던 그 편지의 당사자 중에 한 명인 키나가 소속사로 복귀해서 사과를 하고 바로잡겠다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그들의 입장을 그대로 전했던 그알의 입장은 무엇인지 충분히 궁금하고 던질 수 있는 질문 아닐까요? 언론의 역할이 그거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대답을 안 했습니다. 밝힐 입장이 없대요. 왜 없는지.
없으면 왜 없는지가 있어야죠. 그러면서도 밝힌 대로 후속편을 준비하고 있다. 두 달 전에 밝힌 그대로 후속편을 준비하고 있는데 어떻게 준비되고 언제쯤 방송이 된다는 거죠? 정말 피프티 사태는 시시각각으로 변했습니다. 그들이 곧바로 취재를 시작해서 구월에 취재를 했으면 그 내용 중에서 시월에 쓸 수 있는 내용 제가 볼 때 많지 않습니다. 상황이 많이 바뀌고 있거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떤 방향성을 갖고 제작을 하고 있는지 중간 입장 표명 정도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죠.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현재 그 알의 위상은 어떨까요? 일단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해당 피프티 방송편에 대해서 천백사십육 건의 민원이 접수됐고, 이건 지난 일월에서 팔월 사이 방심위 최다 민원 접수 기록입니다. 그런데 이 심의는 연말이 돼야, 빨라야 연말이나 가능합니다. 왜냐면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지금 심의사항이 굉장히 밀려 있어요. 아직도 상반기 거라고 있습니다. 그러니 팔월 걸 하려면 시간이 훨씬 더 많이 필요하고 내년으로 해를 넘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저는 그것이 하고 싶다가 입장을 곧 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상황이 올 거라고 봐요. 왜냐면 키나와 인터뷰를 했던 디스패치 보도의 맨 마지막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키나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녀의 각성, 안성일의 줄행랑, 그리고 그 아래 오보는 다음 인터뷰에서 이어진다. 그 아래 오보라고 명시를 했습니다. 사실 이 오보라는 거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저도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화가 나는 동시에 또 가슴이 아프고 부끄러워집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실제로 제가 오보를 썼으면은 부끄러울 수밖에 없죠. 잘못된 이야기를 기사라는 공식적인 하나의 공기를 통해서 얘기를 했으니까요. 근데 화가 날 땐 언제냐? 제가 제대로 된 얘기를 했는데 상대방이 오보다라고 반박을 했을 땐 화가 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후속 취재를 통해서 제가 오보가 아니다, 사실이다를 입증하려는 노력을 더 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 디스패치는 그 아래 오보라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인즉 그것이 알고 싶다의 피프티 편이 잘못된 내용을 전달했다는 얘기인데 그게 키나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확인이 될 거라는 거죠. 과연 그때도 그것이 알고 싶다가 침묵을 지키고 있을지. 그들의 침묵, 제가 볼 때 선택적 침묵입니다. 정말 충실하고 착실하게 프로그램을 만들고 한 번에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니라 지금 상황들을 다 들여다보고 있을 거예요. 모를 수가 없을 겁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과연 어떤 스탠스, 어떤 자세를 취하는 게 가장 피해를 최소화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침묵을 지키는 게 아닌가라는 합리적 의심이 들고요. 그게 아니라면 그 알은 지금 나오고 있는 여러 가지 궁금증에 대해서 지금 이 시점에 한 번쯤은 입장을 밝혀야 될 겁니다.